제가
이, 이게 건물 이름이 뭐라 그랬죠?
칠십이 기루.
칠십이 기루. 여기,
기한 건물.
여기는 칠십이 기루 기한 건물입니다.
아, 영상 찍어도 됩니까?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칠십이 기루 건물입니다. 신기한 건물이라는 뜻이랍니다. 칠십이 기루 건물은 천문산, 어, 모양을 본떠서 만든 건물이라고 합니다. 칠십이 기루 건물입니다. 뒤편에는, 어, 항공 대학교가 있습니다. 칠십이, 어, 기루 건물은, 어, 시간마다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어우, 지금은, 어, 황금색으로, 황금색으로 변했습니다. 저 공연은 얼마 있으면 명절을 위해서 하는 공연이라고 합니다. 오. 자, 쇼를 좀 볼까요? 아, 이거는 명절을 하기 위한 리허설 그런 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황금색으로 변한 건물입니다. 칠십이, 어, 기루 건물은, 어, 시간마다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어우, 지금은, 어, 황금색으로, 황금색으로 변했습니다. 저 공연은 얼마 있으면 명절을 위해서 하는 공연이라고 합니다. 오. 자, 쇼를 좀 볼까요? 아, 이거는 명절을 하기 위한 리허설 그런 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황금색으로 변한 건물입니다.